샬롬, 예수 더 알기 원하네 찬양하는 장미경입니다. 얼마 전에 참 멋진 글을 읽었습니다. 오늘 하루는 작은 일에도 크게 감사할 수 있는, 하고 싶은 일 그냥 과감히 해보는, 스스로에게 매정하게 굴지 않는, 내 마음에 끌리는 대로 하는, 나에게 잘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다. 토니 캠플러가 쓴 하나님의 나라는 파티입니다에 나오는 그의 이야기입니다. 토니 캠플러라는 이스턴 대학교의 사회학과 교수이며 저명한 설교가가 한 번은 하와이에 강의 초청을 받았습니다. 시차 때문에 새벽 3시에 일찍 일어나게 된 토니가 배가 고파서 밖에 나가 식당을 찾다가 마침 그 시간에 문을 연 한 허름한 식당을 발견했습니다. 앉아서 음식을 주문하고 있는데 금방 보아도 천박해 보이는 여자들이 몰려 들어와서 자기의 옆 테이블에 앉아서 시끄럽게 욕을 섞어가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나를 잘못 잡았다고 생각하고 토니가 그냥 나가려고 일어나려고 하는데 한 여인이 "야, 내일이 내 생일이야. 벌써 39살이야. 라고 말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친구들이 면박을 줍니다. 그래서 뭘 해주기 바라냐? 생일 케이크라도 사줘? 그러자 생일이라고 말한 여자가 말합니다. 야, 내가 뭘 해달래? 그냥 생일이라고. 이러면서 서로 다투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듣고 측은한 생각이 든 토니가 여인들이 떠날 때까지 기다린 후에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저 사람들 매일 밤 여기 옵니까? 제 오른편에 있던 여자도 옵니까? 그러자 주인은 그 여인은 아그네스라고 하는데 매일 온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토니가 제안합니다. 아그네스가 내일 생일이라고 하는데 그녀를 위해서 내일 3시 30분에 파티를 열어주면 어떨까요? 비용은 내가 다 내겠습니다.
주인은 흔쾌히 동의합니다. 그리고 아내와 함께 아그네스 모르게 깜짝 파티를 준비하고 주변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다음날 영문도 모른 채 아그네스가 그 식당으로 들어오는 순간 모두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줍니다. 너무 놀란 아그네스는 아무 말도 못하고 눈물을 흘립니다. 그녀의 친구가 생일 케이크에 촛불을 끄라고 재촉하자 아그네스는 말합니다. 제가 이 케이크를 집에 가져가면 안 되겠어요? 왜 그러냐고 묻자 케이크를 집에 두고 오래오래 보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라고 말하자 아그네스는 무슨 보물이라도 되는 것처럼 케이크를 들고 집으로 갑니다. 한동안 음식점에는 침묵이 흘렀고 그 침묵을 깨기 위해 토니가 그녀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기도가 끝나자 식당 주인이 토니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목사였군요. 어디서 목회를 하세요? 그러자 유머가 많은 토니가 대답합니다. 나는 새벽 3시 30분에 창녀에게 파티를 열어주는 교회 목사입니다. 그러자 식당 주인이 말합니다. 에이, 농담하지 마쇼. 그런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 교회가 있다면 나는 벌써 그 교회의 신자가 되었을걸요.
그대가 길을 잃었을 때 빛으로 비춰주리. 바람에 마음 흔들릴 때 나 그대의 손 잡아주리. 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지켜달라고 기도합니다. 나의 바람이 닿을 수 있게 닫혀진 문이 서서히 열려 상처에 울고 때론 지쳐서 절망에 갇혀 아프지 않길 다해 그대의 위로가 되길 오늘도 나는 기도합니다. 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지켜달라고 기도합니다. 거칠은 바다 고된 이 세상 항해를 떠난 그대를 위해 상처에 울고 때론 지쳐서 절망에 갇혀 아프지 않게 마음을 다해 그대의 위로가 되길 오늘도 나는 기도합니다.
여명학교의 조명수 교장님의 글입니다. 여명 학생들을 조카처럼 사랑해주는 신애라 언니와 황보 애프터스쿨의 가희는 수장품을 사려는 아이들이 머뭇거리자 가위바위보로 자신을 이기면 그냥 주겠다고 하여 파장인 바자회 공간을 시끌벅적하고 행복한 웃음으로 채웠다. 바자회 수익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사회에 첫발을 내디딜 자립준비 청년들 지원하고 팔다 남은 물건들은 싸게 여명학교 학생들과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파니 일석이조의 좋은 프로그램인 것이다.
여명 학생들은 자신들도 자립준비 청년들을 돕겠다며 저금통을 깨고 왔는데 뜻밖의 득템까지 하니 너무 행복해한 것이다. 특히 늘 엄마의 눈치를 보던 아이들이 엄마가 좋아할 화장품을 사며 미소를 띠는 모습을 보여 나는 눈물까지 나려 했다. 아이들이 엄마 것만 사자 나는 쫓아다니며 엄마 거 그만 사고 네 것을 사! 라고 연신 이야기했지만 여전히 망설여 보이는 아이들마다 하나씩 사서 선물해 주었다. 난 늘 에라 언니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세상이 너무 탁하여 당신이 사랑하는 천사를 보내준 게 아닌가 생각하곤 한다. 정말 착한데 선을 어떻게 베풀어야 하는지도 아는 영민한 언니다.
주의 사랑 누구도 빼앗을 수 없고 주의 성실 조건에 흔들리지 않네. 주의 자비 아무도 외면하지 않고 주의 긍휼 반가이 맞아주시네. 찬양해 아버지 사랑 인생을 지나 흐르네. 노래해 영원한 사랑 역사를 넘어 흐르네. 하나님 사랑 주의 사랑 기꺼이 나를 찾아오사 주의 마음 십자가로 보여주셨네. 주의 성령 지금도 나를 이끄시며 주의 은혜 날마다 채워주시네. 찬양해 아버지 사랑, 인생을 지나 흐르네. 노래해 영원한 사랑, 역사를 넘어 흐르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권덕은 목사님의 글입니다. 폴라 구더는 마르다의 일을 섬김 혹은 사역이라 번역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날 마르다의 일은 단순한 집안일 혹은 손님 접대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마르다의 일은 주님을 향한 섬김이자 사역이었습니다. 그날 마르다의 문제는 섬김 자체가 아니라 섬김에 몰두하느라 정작 주님 앞에 머무는 시간을 잃어버렸다는 데 있었습니다. 우리도 교회 봉사, 직장, 가정에서의 책임을 주님을 위한 일이라 부르지만 그 일에 쫓기다 보면 어느새 일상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빼앗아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다는 기대감으로 우리가 부름받은 평범한 일을 온전히 감당하는 것과 그러한 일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하나님이 우리 앞길에 두신 예기치 않은 만남을 놓칠 위험이 있는 것 사이에 중요한 차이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인 것이죠. 폴라구더의 일상의 의미에서 그립니다. 우리는 종종 무엇을 하느냐에 집착합니다. 더 의미 있어 보이는 사역, 더 눈에 띄는 성취, 더 큰 열매를 쫓다가 정작 하나님을 놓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제와 크게 다르지 않은 오늘, 반복되는 출근길과 설거지, 이메일 답장과 아이 돌봄 속에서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그러니 폴라 구도의 말처럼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다는 기대감으로 평범한 일을 감당한다면 설거지와 보고서 작성, 동료와의 짧은 대화, 아이 간식 챙기는 순간조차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평범한 일은 평범한 일입니다. 일상은 여전히 단조롭고 지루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순간 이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조용한 기대감으로 우리가 일상을 대할 때 우리의 일상은 더 이상 그저 반복되는 시공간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이 숨어있는 성소가 됩니다. 중요한 것은 결국 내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그 일을 하면서 누구를 바라보고 어떤 마음으로 임하느냐입니다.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비범한 시공간으로 인식해야 하고 평범함이야말로 기독교의 신앙의 핵심이라 힘줘 말하는 폴라 구도 참 어여쁘십니다.
내게 말씀하신 곳 아버지의 마음 향하신 그곳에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그곳에서 그 땅을 만드신 분은 성령의 바람 나의 눈을 적시네. 내 노래 주를 예배하네. 하늘 가득히 주의 영광 선포되네. 주님 그 땅 회복시키시네. 나의 노래가 주를 향한 예배가 그 땅을 회복시키네. 생수의 강이 넘치네. 가라 하시네. 주님 명하신 그곳 내겐 두려움 전혀 없네. 성령이 나를 내게 말씀하신 곳 아버지의 마음 향하신 그곳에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그곳에서 그 땅을 만드신 분은 성령의 바람 나의 눈을 적시네. 내 노래 주를 예배하네. 하늘 가득히 주의 영광 선포되네. 주님 그 땅 회복시키시네. 나의 노래가 주를 향한 예배가 그 땅을 회복시키네. 생수의 강이 넘치네. 가라 하시네. 주님 명하신 그곳 내겐 두려움 전혀 없네. 성령이 나를 인도하네. 하늘의 능력이 내 몸을 적시네. 주의 나라와 영광 나를 통해 일으키시네. 나의 노래가 주를 향한 예배가 그 땅을 회복시키네. 생수의 강이 넘치네. 가라 하시네. 주님 명하신 그곳 내겐 두려움 전혀 없네. 성령이 나를 인도하네. 나의 노래가 주를 향한 예배가 그 땅을 회복시키네. 생수의 강이 넘치네. 가라 하시네. 주님 명하신 그곳 전혀 없네. 성령이 나를 인도하네. 내겐 두려움 전혀 없네.
성령이 나를 인도하네.
앨리스 월튼은 아버지 샘 월튼으로부터 1160억 달러, 약 160조 원을 상속받았다. 엄청난 부를 상속받은 그녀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선택을 했다. 그녀의 아버지 샘 월튼은 월마트를 창업했다. 그리고 아르칸소의 작은 가게 하나에서 시작해 세계 최대의 소매 유통업자로 키워냈다. 그가 세상을 떠나며 남긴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부였다. 엄청난 부를 상속한 앨리스는 많은 상속자들이 그랬듯이 요트를 사고 섬을 사고 높은 담장 안으로 숨어버릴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녀는 예수를 선택했다. 자기만의 즐거움을 위해서도 개인 미술관을 만들기 위해서도 아니었다. 그녀는 예술을 모두가 즐기도록 하고 싶었다. 2011년 그녀는 고향 알칸소주 벤턴빌, 인구 5만 명 남짓한 작은 도시, 문화의 변방이라고 할 수 있는 그곳에 크리스탈 브리지스 미술관을 만들었다. 그곳에는 노먼 락웰, 조지아 오키프, 앤디 워홀, 윈슬로 호머, 잭슨 폴락 같은 걸작들이 전시되어 있다. 보통은 부자이거나 세계를 여행하는 사람들이나 볼 수 있는 작품들이다. 입장료는 모두에게 영원히 무료다. 지금까지 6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곳을 찾았다. 작은 농촌 마을의 아이들이 세계적 수준의 예술작품이 걸린 전시장에 들어서며 아름다움은 특별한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다. 그리고 그녀는 또 하나의 결정을 내렸다. 앨리스 L. 월튼 의과대학을 세운 것이다. 목표는 분명했다. 의료 서비스가 부족한 미국 농촌 지역을 위해 헌신한 의사를 양성하는 것이다. 물론 학생들은 등록금을 내지 않는다. 그녀는 이 모든 일을 해야 할 의무는 없었지만 그녀는 스스로 일군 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다. 그녀가 상속받은 것은 돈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문이었다. 평생 써도 다 못 쓸 만큼의 돈이 있다면 그 돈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지키고, 어떤 사람들은 불리고, 어떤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앨리스 월튼은 자신보다 오래갈 무언가를 남기기로 결심했다. 문화, 교육, 접근성, 아름다움, 그리고 기회. 그녀는 스스로 만들지 않은 거대한 재산을 모두와 나누기로 했다. 대도시가 아닌 미국 남부의 시골 동네로 예술을 가져왔고 잊혀진 마을들을 위해 의사를 길러내는 학교를 세웠다. 그리고 남들도 아름다움을 보고 향유하고 영감을 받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었다. 그녀의 처신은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진다. 만약 당신이 막대한 부를 상속받는다면 당신은 그 돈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우리의 가치관을 드러낸다. 앨리스 월튼의 대답은 단순했다. 누구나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게 하자. 누구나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하자. 의미 있는 무언가를 남기자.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낮은 이곳에 내려오신 주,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얼마나 큰지. 우리가 높아지면 그가 낮추시리, 우리가 낮아지면 그가 높이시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낮추는 섬김으로
예수 더 알기 원하네 제작진행에 찬양하는 장미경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낮은 이곳에 내려오신 주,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얼마나 크지.
샬롬.
그가 낮추시리. 우리가 낮아지면 그가 높이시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낮추는 섬김으로 내 발을 닦아주사.